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눈처럼 하얀 피부와 붉은 입술, 흑단처럼 검은 머리카락을 가진 아름다운 공주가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백설공주였습니다. 공주의 친어머니인 왕비는 공주가 어릴 때 세상을 떠났고 왕은 아름답지만 마음씨 고약한 새 왕비를 맞이했습니다. 새 왕비는 마법 거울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거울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을 알려주었습니다. 매일 왕비는 거울에게 물었습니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거울은 늘 왕비님, 이 세상에서 왕비님이 가장 아름다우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백설공주가 자라면서 점점 더 아름다워지자 어느 날 거울은 왕비님, 왕비님은 아름다우시지만 백설공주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질투심에 불타오른 계모 왕비는 사냥꾼을 불러 백설공주를 숲으로 데리고 가서 죽이고 그 증거로 심장과 허파를 가져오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사냥꾼은 순수하고 아름다운 백설공주를 차마 죽이지 못하고 그녀를 숲속에 홀로 남겨두고 대신 어린 사슴의 심장과 허파를 가져가 왕비에게 바쳤습니다. 숲속을 헤매던 백설공주는 작은 오두막을 발견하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은 일곱 난쟁이가 사는 집이었습니다. 난쟁이들은 광산에서 일하며 살았는데 백설공주의 사정을 듣고 불쌍히 여겨 함께 살도록 허락했습니다. 백설공주는 난쟁이들의 집에서 요리하고 청소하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난쟁이들은 매일 아침 광산으로 일하러 가면서 백설공주에게 낯선 사람에게 문을 열어주지 말라고 신신당부했습니다. 하지만 마법 거울을 통해 백설공주가 살아있다는 것을 알게 된 계모 왕비는 백설공주를 없애기 위해 여러 번 변장하여 난쟁이 집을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늙은 행상인으로 변장하여 독이 든 레이스를 팔아 백설공주의 숨을 막으려 했지만 난쟁이들이 돌아와 레이스